퇴직 후 일억을 주식에 투자했는데 반토막이 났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은행 예금의 이자가 연 삼 정도라면 한 달 생활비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 오에서 육 퍼센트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채권 투자를 고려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부알남입니다. 요즘 투자 시장이 불안정합니다. 금리는 계속 바뀌고 있고 주식은 등락이 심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주식보다 채권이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채권은 기관 투자자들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채권이 무엇인지, 어떻게 투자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채권이란 무엇일까요? 채권은 기업이나 정부가 자금을 빌릴 때 발행하는 증서입니다. 투자자가 이 증서를 사면 일정한 기간 동안 이자를 받고 만기가 되면 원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즉, 기업이나 정부에 돈을 빌려주고 정기적으로 이자를 받는 것입니다. 주식은 기업의 일부를 소유하는 개념이지만 채권은 돈을 빌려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요즘 채권이 주목을 받을까요? 이건 수익이 클 수도 있지만 손실이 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채권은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은행 예금보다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약 사 점 사 퍼센트이고 국내 예적금 금리는 대입니다. 채권을 활용하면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예적금은 만기 때 한 번만 이자를 지급하지만 채권은 삼 개월 또는 육 개월마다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정기적으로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생활비를 관리하기에 유리합니다. 셋째, 주식보다 가격 변동이 적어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넷째, 채권은 고정된 이자를 받을 수 있어 일정한 현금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경제가 어려워질 때 채권 가격이 오르는 경우가 많아 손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때문에 최근에는 예적금보다 채권을 선택하는 투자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채권과 주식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주식은 기업의 일부를 소유하고 배당금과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투자 방식입니다. 반면 채권은 기업이나 정부의 돈을 빌려주고 정기적으로 이자를 받는 투자 방식입니다. 주식은 변동성이 크고 수익이 높을 수도 있지만 손실도 클 수 있습니다. 채권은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사람에게 적합한 투자입니다. 특히 경제 위기나 금리 하락 시에 채권은 더욱 인기가 많아집니다. 금, 국민연금과 같은 기관 투자자들도 포트폴리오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채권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채권 수익률 계산 방법과 투자 시 주의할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채권의 수익률은 받는 이자와 채권 가격 변동으로 발생하는 차익을 합쳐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채권을 매입하고 연 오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다면 일 년 동안 오만 원의 이자를 받습니다. 또한 채권 가격이 오르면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채권을 사야 할까요? 현재 금리는 계속 변하고 있지만 앞으로 금리가 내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금리가 높을 때 채권을 사두면 나중에 금리가 내려갔을 때 채권 가격이 올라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지금이 채권 투자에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채권 투자 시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너무 장기 채권만 사지 말고 삼에서 오 년 만기의 채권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어, 환율 변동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미국 국채를 투자할 경우 환율 변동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셋째, 신용등급이 낮은 회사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채권 이티에프, 개별 채권 투자 중 본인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섯째, 금리와 경제 상황을 지속적으로 살펴보고 투자 전략을 조정해야 합니다. 여섯째, 채권을 중간에 매도하면 시장 금리에 따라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퇴직 후 안정적인 수익을 원한다면 채권 투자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금리와 환율을 고려하면 연 오에서 육 퍼센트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지금이 채권 투자에 적절한 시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말에 복권 사시면 로또 일 당첨되시라고 제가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부알남이 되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한 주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